고칼의 제주팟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 에피소드 시작하겠습니다. 실패로 돌아간 언론 재갈 물리기다. 어제 나온 원희룡 도지사 예비후보 측의 성명입니다. 인터넷 신문 제주의 소리가 지난달이었나요? 이 천구백구십사 년 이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제정권에 관한 연구라는 더불어민주당 문대림 후보의 석사 논문에 대해서 이게 표절 의혹이 있다며 기사를 냈습니다. 이에 대해 문예비 후보 측이 이의를 제기했죠. 이의를 제기한 취지, 이십 년 전에 작성된 석사 학위 논문을 두고 요즘의 기준을 적용해 표절이라고 단정하는 것, 당시의 관행도 무시한 채 이 공정성을 훼손하고 현저하게 균형을 상실한 것이라고 반발을 했습니다. 이 송악산 부동산 투기 의혹 제기에 이어 이 논문 표절 의혹까지 나오니까 문 후보 측에서는 아마 아, 이거는 제주의 소리가 아니라 원지사를 대변하는 희룡의 소리 아니냐. 발음이 이상했군요. 희룡의 소리. 뭐 이렇게 어, 더 이상 가만 두고 볼 수만은 없다라는 취지에서 대응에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 이를 두고 언론에 대한 문 후보의 재갈 물리기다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 지난 삼십일 일 문 후보 측의 이 같은 문제 제기에 대해 기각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제주의 소리가 삼십일 일자 이 내용을 처음으로 기사로 노출을 하면서 제목에 논문 표절 의혹 사실로라는 부분을 달았는데요. 어제 다시 정정 기사를 냈더라고요. 기사 내용 가운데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는 제주의 소리가 삼십일 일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의 기각 결정을 인용해 보도한 문대림 제기한 논문 표절 보도 이의 신청 기각 기사의 수정전 제목인 문대림 표절 의혹 사실로 이의 신청 기각 중 논문 표절 의혹 사실로라는 부분은 심의 내용이 아니라고 밝혔다.
심의위 관계자는 이번 심의 기각 결정은 문 예비 후보에 대한 논문 표절 의혹 보도가 공직선거법 제팔 조에 따라 신청인 문대림의 주장과 언론사의 소명을 종합적으로 심의한 결과 이 신청인의 주장이 이유가 없어 기각 결정한 것이라며 선거보도 공정성 여부만을 판단한 것이지 논문 표절 사실 여부를 판단한 것은 아니라고 거듭 밝혔다라고 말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뭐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사 내용과는 달리 제목이 너무 나갔다. 뭐 그런 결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패한 언론 재갈 물리기라는 논평이 나왔던 것이고요. 자, 저 역시 제주 씨비에스를 통해서 네 차례에 걸쳐서 이 문대림 후보의 유리해성, 어, 이 뭐 개발 과정이라든가 또는 뭐 주식 보유 등에 대한 뭐 어떤 의혹을 제기한 바 있는데, 아, 이쯤 되면 저도 언론중재위원회 소환될 준비를 해야 하는 것 아닌가, 뭐 농담 삼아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문 후보 측의 생각과는 별개로요. 뭐 개인적으로는 뭐 언론 보도를 하다 보면 이게 속 시원하게 응답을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언론이 접근할 수 있는 팩트에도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다만 뭐 언론이라는 곳이 그런 제한적인 한계와 취재 자료를 가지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뭐 그래서 여론을 형성하는 기관 아니겠습니까? 다소간의 오차가 있을지언정 언론의 자유로운 활동을 일단은 최대한 보장해야 한다라는 것이 맞다는 생각입니다. 뭐 문 후보 쪽도 공인이기 때문에 공론의 장에서 모든 사항이 검증되어야 하고요. 뭐 이거는 원희룡 후보 쪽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뭐 너무 의도적이거나 치명적이지 않은 의혹이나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 후보 나름대로도 뭐 적극적인 수용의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서울시민 원희룡을 헌정하는 스팟 오디오 듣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시장이 원하는 서울이 아니라 시민들이 원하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원희룡, 서울 시민들과 함께 서울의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 후.
원 전 의원께 제주지사 얘기 나왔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지금 제주지사 후보를 놓고는 많은 분들이 지금 경선을 준비하면서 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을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닌가, 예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제가 생각이 있으면 저는 뭐 당당히 얘기해서 뭐 경쟁을 하겠죠.
네.
하지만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이 승리의 숫자를 올리기 위해서 떠맡아라.
음. 음.
그것은 좀 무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뭐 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지원 역할에 대해서는 어떤 역할도 아끼지 않겠지만 제가 직접 나서는 것은 이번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불과 한 달 만에 제주시 관덕정에서 마이크를 잡았는데.
제주는 저를 키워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제주의 아들 원희룡이 왔습니다. 새 시대를 열라고 사랑하는 어머니 제주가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정치를 하면서도 제주의 성원으로 성장을 했고 늘 어머니인 고향에 고야, 고마움과 애정을 가지고 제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습니다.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자, 오늘은요, 제가 이 재갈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갑자기 떠오른 이 원희룡 도정 당시에 이 불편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을 좀 썰을 풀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생각나는 게 이 원도정의 비교적 초기에 해당했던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이었습니다. 어, 당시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기자실에서 이거 쏟아지는 보도자료를 처리하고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뭐 기자실이라는 거 별다른 거 없습니다. 뭐 일종의 기사공장, 뭐 기자들의 어떤 소통의 공간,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아, 그런데 이 경향신문 기자 출신으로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당시 원희룡의 대변인을 역임했던 현재 강홍균 제주연구원 행정실장, 이분 원지사 베프죠. 당시는 소통정책관, 즉 공보관이었는데 갑자기 기자실 단상 앞으로 쓱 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인터넷 신문 한 곳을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겠다라고 느닷없이 발표를 합니다. 저희들 뭐 깜짝 놀랐죠. 갑자기 뭐 공보관이 와가지고 이렇게, 원래 공보관이라는 곳이 이제 또 press friendly한 그런 전면 프론트에 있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제소의 이유, 원희룡을 비방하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다 이건데요. 어, 뭐 기사 제목이 당시 제소 이후에 뭐 좀 바뀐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쥐구멍에 몰렸다, 원희룡 쥐구멍 몰렸다, 뭐 이 정도였던 기억이 납니다.
이 기사를 작성한 매체 제주 도민일보라는 인터넷 신문입니다. 어, 뭐 잠깐 옆으로 빠지는 얘기지만 공교롭게도 어, 이, 이 매체는 또 이번 선거에서 문대림 후보와 좀 가깝다라는 그런 소문이 난 매체죠. 아, 좀 뻘쭘하네요. 자, 어쨌거나 자, 강홍균 이 소통정책관이 어, 발표를 하기 전 하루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가 이천십오 제주도 공무원 패널 도민인식조사 연구 결과라는 내용을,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이게 공무원 칠백칠십 명 그리고 주민자치위원 오백 명을 대상으로 벌인 설문조사인데요. 어, 이 당시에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어, 바로 영리병원 추진인데요. 공무원과 주민자치위원 모두가 영리병원에 반대한다는 의견이 찬성보다 높게 나왔던 겁니다. 이미 이해 상반기에, 이천십오 년 상반기에 도정질문 당시 원희룡 지사가 영리병원에 대한 추진 의, 의지를 강하게 밝힌 바 있는 상태에서 나온 결과라 이게 좀 뜨악했던 겁니다. 아마 제주도민일보는 이 내용을 포커스로 맞춰서 뭐 도지사의 강한 추진 의지에도 불구하고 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 영이 안 선다. 공무원들도 반신반의한다. 그래서 쥐구멍에 몰린 원희룡 뭐 이런 제목을 썼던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떠오르는데요. 저 역시 당시 기자실에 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이 내용을 듣고 강홍균 소통정책관의 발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라고 따졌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야말로 이게 진짜 언론 재갈 물리기 아니겠습니까? 아마 나중에 해당 언론사가 뭐 이게 기사 제목을 바꾸고 뭐 언론중재위 제수는 뭐 대충 유야무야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그런데 이 기사, 이 발표 이후에 정말 웃긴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브레이크뉴스, 베타뉴스 이런 데 들어보셨습니까? 이런 이름을 알 수도 없는 이 서울 지역 듣보잡 인터넷 신문들이 이 내용을 바로 기사화를 했더라고요. 기자실에 없었던 언론사가 직접 취재도 하지 않고 사진도 받고 워딩도 그대로 떡 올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이가 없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자, 이 가운데 브레이킹뉴스의 기사 소개해드리죠. 제주도 원희룡 지사 악의적 비방 기사 언론중재위 제소키로라는 제목입니다.
제주 지역 한 언론 매체는 지난 십구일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가 발표한 이천십오 제주도 공무원 패널 도민인식 조사 연구 결과를 보도하면서 쥐구멍 몰린 원희룡 지사라는 제목을 달았다. 이에 제주도 강홍균 소통정책관은 이십일 도청 기자실에서 브리핑을 갖고 논란이 된 해당 기사에 대해 아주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던데 내가 아무리 눈을 뜨고 봐도 기사 본문에서 도지사를 그렇게 표현할 만한 내용이 전혀 없다고 설명했다. 기사 내용과 제목이 사실상 전혀 맞지 않는다는 주장이다. 강 소통정책관은 이는 악의적으로 도지사에게 모욕감을 주는 낚시성 제목의 보도를 한 것이라며 이런 보도 행태를 지금까지는 참아왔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기사에 근거가 있어야 하고 또한 언론으로서 품위를 지켜야 하지 않느냐고 반문했다. 이어 법적 조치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은 모두 하겠다고 재차 강조했다. 제주도는 언론중재위원회에 해당 기사에 정정보도를 요청하고 또는 관련 건에 대해 손해배상 청구 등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이다.
신문이나 방송을 봐도 맨날 그 뉴스가 그 뉴스. 좀 깊이 있는 소식은 없을까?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게 맞잖아. 그런데 언론들은 왜 아무 목소리를 내지 않는 거지? 요즘 언론이 아무리 마탱이가 같다지만 이렇게까지 사주 뒤를 봐줘야 하나? 뉴스가 좀 뜬금없는데 왜 이런 뉴스가 나왔을까?
이런 뉴스에 지치셨습니까? 여러분을 대신해서 물어보는 뉴스, 여러분을 대신해서 뜯어보는 뉴스, 저 고칼이 있습니다. 고칼의 제주팟, 매주 월수금 세 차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다운로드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로 고칼의 제주팟을 키워주십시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지방선거든 아니면 앞으로 다른 지방선거든 이 지방 권력이 언젠가는 교체가 될 겁니다. 새로운 도지사가, 그때는 새로운 도지사가 제가 지난 에피소드에서부터 말씀드렸던 이 뭐 프라임 경제, 방금 얘기했던 뭐 브레이크 뉴스 이런 곳들, 이상한 논조로 알 수 없는 취재 경위를 통해서 지역의 여론을 조롱하거나 사실을 왜곡한 이 서울 지역 인터넷 매체, 이 개새끼들한테 투입된 광고비나 후원 내역 등 이거 정확하게 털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것 분명히 눈에 보이지 않게 빙빙 돌려서 지원한 내역 아마 털어보면 적지 않을 건데요. 이거 다 도민들 세금 아닙니까? 자, 제가 제주팟 제작을 하면서 웬만하면 개인적인 에피소드는 잘 풀지 말아야지라고 이렇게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 오늘은 뭐 주제가 내용이 원희룡 도정의 언론 매체 길들이로 접어드는 만큼 제가 겪었던 일을 당사자 입장으로 좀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도청의 공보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언론 보도 내용을 모니터하고 또 이제 언론 보도, 우호적인 언론 보도라든가 이 도정의 각종 정책을 어 좀 기왕이면은 좀 좋은 쪽으로 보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어 기획을 하고 이렇게 협조를 하는 그런 곳인데요. 이 공보실이 하는 여러 가지 업무 중 하나 중에 이 도지사의 주요 일정 그리고 주요 취재 행사에 대한 이제 안내가 나가는 것이 있습니다. 미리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서 취재를 지원하는 형식인데요. 뭐 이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알겠습니다만 공보실이 왜 등록 언론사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겠습니까? 뭐 어떤 취재 사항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응대하면서 뭐 행정력이나 인력을 낭비하느니 뭐 일괄적으로 이제 관련 내용을 전파하자는 그런 취지겠죠. 자, 그런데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일일, 어, 박근혜 탄핵 전이었으니까 이때는 여당이었습니다. 이 여당 대표, 어, 유명합니다. 노룩 김무성. 노룩 김무성이 제주에 내려와서 이 원희룡하고 같이 한라산을 올라갔는데요. 이십 대 총선을 불과 몇 달 앞두고 전격적으로 추진된 이 여당 대표의 제주 방문, 이 김무성을 좋고 싫어하고를 떠나가지고 이게 기자로서 놓쳐야 할 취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평소 원지사에 대해서 비판적 보도를 많이 했던 저를 비롯해서 함께 출입하고 있었던 다른 인터넷 신문사의 기자에게 이 김무성이 제주를 방문해서 산행한다는 소식을 의도적으로 누락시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누가 했냐고요? 원희룡이 했죠. 원희룡의 부하가 한 일이니까 바로 원희룡이 한 일입니다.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문자 메시지를 우리한테만 보내지 않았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 아무런 답을 주지 않고 오히려 노코멘트로 답하면서 윽박까지 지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일방적인 제 주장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설마 쓸 일이 있으랴 하고 묵혀왔던 당시의 녹취 파일을 그냥 까겠습니다.
그 저한테 그렇게 큰 소리 치시고 그다음에 홍 기자님하고 저하고도 지금까지 쭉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기준을 말씀을 해달라고요.
그, 그, 아니, 흥분하지 마십시오, 그게.
기준을 말씀해 주, 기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거 아닙니까? 말씀을 할, 할, 말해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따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이 공직이라는 사회는 예, 언론과의 관계를 유기적으로 관계하는 거고, 그 다음에 원활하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공직 조, 구성원은 자신이 이 말할 수 있는 그 한계의 범위가 있고, 말할 수 없는 그 한계의 범위를 오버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예. 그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밑에서부터 지금까지 주무관을 시작해 쭉 진행이 되는데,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얘기하라고 다그치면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까요?
누구 지시에 의한 겁니까? 그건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분 찾아가게 제가. 예.
그렇게 따지지 마십시오. 그거를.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누구의 지시도 아니고, 응?
예. 그러면, 예. 그 시스템은 그럼 뭡니까?
그 그렇게, 그렇게 하면 또 이제 언론에서 여러 가지 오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
근데 그 시스템이라는 것을 에, 서로 간에 그 느낌이 있을 겁니다. 느낌이.
아, 자, 잠깐만요. 느, 느낌, 느, 그러니까 아니, 느, 느낌이란 걸로 대충 뭐 얼버무릴 얘기는 아니고요.
정확히 말씀을 해 주십시오. 그거를. 예.
얼버무려 무슨 뭘 얼버무리 가지고 저 큰 소리 치지 마십시오 지금.
얼버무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소리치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왜 크죠?
지금?
아, 아까부터 계속 전화로 큰 소리 하고
기준을 말씀을 해달라고요, 그러니까. 왜 말씀을 안 해주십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기자님 지금?
뭐 하시는 거라요? 제가 지금 큰 소리 치잖아요 지금 저한테 막.
아니, 말씀을 해달라고요.
아까 오,
말씀을 안
임마, 임마,
통화하기 전에 무슨 입말만 했어요.
해주니까.
임마.
말씀을 안 해주셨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제가 계속 물어보는데도 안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소리 지르는 거 아닙니까? 돌리지 마시고 정확히 말씀을 해주십시오.
뭘 돌리지 말고.
왜 뺐는지.
아니 그거니 그건 저 저건 나 저 나 전화기 때문에 내가 저 저 뭐 하는 거고 나 담당 업무니까.
느낌, 느낌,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셨지 않습니까?
아예 됐다 그냥
네.
방금 계장님이.
그 나 담당 업무 맞 나 담당 업무.
서로의 저, 이 저 대화를
그냥 서로 그냥 얘기 대화를 없어 대화를.
아, 얘기를 해주십시오.
대화, 아, 뭘 다그치냐고요.
그러니까 얘기를, 아, 얘기를 안 해주시니까 제가
아니, 계장님이 지금 정확히 얘기를 안 하시니까 지금 계속 답답해서
참 진짜, 아, 이런 진짜.
정확히 얘기를 해달라고요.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계장님 그럼 그 시스템이라는 게 뭡니까?
존중하면 말씀을 해달라고요. 예.
시스템이라는 게 뭡니까, 그러면? 그거부터, 그거부터, 그거부터 얘기를 하게 마신 그러면.
시스템을 말씀을 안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어쨌든 저희들이 그 시스템이, 시스템이라는 것은 우리 저 메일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메일 시스템.
메일 시스템이라는 게 그 정확한 명칭이 뭐죠, 말씀?
아, 잘 아시면 웹하드입니까?
왜 아니 우리가 유엠에스 보내는 건데 저
웹하드입니다. 유엠에스 보낸 거잖아요.
유엠에스, 예.
예, 이렇게 저 예를 들어 이렇게 보도 자료를 보도 자료를 이렇게 저 뭐니까 좀 홍보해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안 보내시겠다는 말씀 아니에요.
홍보해 주십시오 해갖고
계장님 말씀은.
예, 예.
그죠?
이제 저 기자 선생님이나 아니면 우리 직원들한테 이제 좀
잘 얘기, 제가
걔나 요, 요, 발,
홍보해달라.
말씀드리잖아요.
발송 대상은 어떤 등록하는 거고, 그러면?
그건 발송대상 우리가 우리가 저 홍보를 만약에 예를 들어 저
발송 대상은 어떤 등?
그러니까 여기는 예,
A라는 만약 열 사람이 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저 홍보를 하고자 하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 그분한테 보내줘야죠.
하고 싶은 데만 보내고 있는 거다.
보내줘.
예.
예를 들어 우리가 이, 이걸 홍보해야 되겠다 하게 되면 만약에 그분이 좀 홍보해주겠다 하게 되면 우리가 항상 보내고 있죠.
예, 예.
뭐 육지든 뭐든.
아, 그러니까 그, 그 대상은 누구 말씀? 그 우리 저 출입, 출입 언- 언론 기자, 그러니까 언론사 전부가 왜 정해진 게 없을까?
그러니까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러나 정해진 건 없, 예, 그러나 정해진 건 없다. 기준이 없다. 그
아, 왜, 왜 기준이, 왜
기준이 없는데 왜 빼셨냐고 그러면.
아니,
기준이 어실 리가 있을까?
기준이 없는데 왜 저는 못 받았냐고요, 그럼.
예?
아니 나 지금 지금 말하지
왜 기준이 어실 리가 있을까?
말씀을 해 주십시오.
않습니까? 그나 그냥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그거를 얼버무리지 말고.
우리가 홍보해야 할 대상한테 일단 보내고 있고, 예.
저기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어봐요. 내가 담당이니까 가만히 있어요.
저, 예.
그거는 예, 저, 저 담당 입장에서 노코멘트로 하겠습니다. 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니, 노코멘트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저도 노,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가.
두 분한테는. 그만해.
예. 지금.
아, 앞으로도 안 보내시겠다는 말씀이네요? 앞으로도 안 보내시겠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냥.
아, 다시 들으니까 이 피가 또 거꾸로 치솟는 상황이 자꾸 떠오르는데, 아, 정말 빡칩니다. 아씨, 이 마라톤만 존나게 잘 뛰는 줄 알았는데 성질도 참. 자, 그런데 저를 향한 원도정의 린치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지난해 삼월이었죠. 중국의 이 사드 보복으로 제주 관광 산업이 이제 직격탄을 입기 시작할 때였는데, 사드 위협을 오판한 원희룡 지사가 뒷북 대응에 나서고 있다는 기사를 제가 한번 썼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를 내보낸 이후에 다시 도청 공보실에서 보내오던 각종 취재 안내 문자 메시지가 저에게 딱 끊겼습니다. 그 당시 상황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인신공격적인 걸 하지 말라고.
아니 무슨 인신공격을 했을 거야?
우리 중국 관념사도 아니고 요번에 기사 안 봅니까?
아니, 그러니까 근거를 근거를 대고 얘기를 하셨어. 근거를 대고. 아, 요번에 기사 뭐가 잘못됐어? 어느 부분이?
저는 잘못됐다고 봤어. 그래서 나 빼내는 거.
아니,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 정확히 잘못됐는지 골라줬어. 아, 이거 저도 이해할 <laughs> 인정할 게 있으면 저도 인정할 테니까.
한두 번을 얘기했을까 나가.
뭔 한두 번을 얘기한 거지.
진짜 그런 식으로 하지 마. 아무리 아무리 사람이 그냥 미워도 그런 식으로는 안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했는데요, 제가.
인신공격을 그런 식으로
아니, 제가 무슨 인신공격을 했습니까? 제가 인신공격을 한 게 있으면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하시고.
하재 냄수다 그냥 해도.
아, 하재nem수가
아니 출입기자한테 보내는 건 우리 마음이라 마시. 그건 누구 의무사항 아니오다. 우리 전체적으로 안 보낼 수도 있어.
안 보낼 수도 있고, 선별적으로 보낼 수도 있고.
예, 예. 그건 출입기자로 예, 예.
아, 그래서 선별적으로 보내겠다. 그래도 우호적인 언론한테만 선별적으로 보내겠다.
그건 방법 없어 마시. 그건 아니고
아, 우호적인 언론한테만 선별적으로 보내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호적인 언론이 어디 있을까?
아, 그럼 제가 제가 선별적으로 못 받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우호적인 언론이 아니 출입기자로 저는 집필 안 해마시니까
인정을 못 하겠다. 출입기자로서 인정을 못 하겠다. 출입기자로서 인정을 하고 못 하고를 도청에서 결정을 하는 겁니까 그거를?
제가 결정합니다.
아, 그걸 공보관께서 결정을 하는 겁니까?
예, 예, 예.
아, 그렇게 높으신 분입니까 그렇게?
예, 예, 예.
그, 고, 고민해보소. 본인이 어떻게 했는가를 되돌아보옵소.
보- 아, 제가, 제가 어, 뭘, 뭘 어떻게 했습니까?
나가, 나가 처음에 완에 얼마나 소장했는가.
제가 뭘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내가 처음에 완에 얼마나 소장을 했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도대체 공보원님
몰라 끝. 나는 안 하고 대화 안 하고다.
참 이렇게 보니까 저도 기자 생활 파란만장하게 했네요. 지역의 언론, 특히 그 가운데 규모가 작아서 만만하고 좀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 목소리를 내려는 이 언론을 대하는 원희룡 도정의 수준이 딱 이 정도입니다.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이 양아치 같은 더러운 행태 유감없이 발휘를 했군요. 참, 근데 다시 들어도 서럽고 마음이 아프네요. 이제는 뭐 더, 더 이상 긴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원희룡 캠프 당신들도 앞으로는 뭐 문대림 후보한테 뭐 실패로 돌아간 언론 재갈 물리기 이런, 이런 따위의 개 같은 소리는 하지 마시고요. 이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조롱하는 꼴밖에 더 되겠습니까? 지난 대선 때 새누리당을 탈당해서 바른정당 대선 후보로 나섰던 유승민 현 바른미래당 공동대표 등을 향해서 배신자들은 싹 없애야 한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쳤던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유진희 의원, 원희룡을 돕겠다고 선언했다는 소식 마지막으로 추가해드리고요. 어, 원지사님 축하합니다. 당신의 적폐지수가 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어, 원귀옥 작전이 점점 빛을 발하고 있네요. 현재 제주에 등록된 언론, 어, 잘 기억도 못하겠습니다. 뭐 팔십 개가 넘는다고 했던가 백 개가 넘는다고 했던가. 어, 그렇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이토록 매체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항상 바른 목소리에 목마르고 깊고 정확한 정보에 갈망하는지, 이거는 이제 뭐 숫자의 문제로 해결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언론인의 각오, 기록을 하는 자의 결기, 그리고 시대 정신. 참 아름다운 단어죠. 여러분이 듣고 계신 지금 이 고칼의 제주팟, 엄밀히 따지면 분명 언론은 아닙니다. 한 사람의 개인이 제작하는 인터넷 게시물, 팟캐스트 방송에 불과하죠.
하지만 오늘 에피소드를 준비하면서 저도 저 자신을 돌아보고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누구도 하지 못했던 부분을 감히 꺼내는 진실한 여러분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항상 다짐하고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